하나님 나라 복음을 살아가는 매일의 동행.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애가 3장 19절부터 39절의 말씀입니다. 내 고초와 재난, 곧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되오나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옴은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하도다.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사람은 젊었을 때 멍에를 매는 것이 좋으니 혼자 앉아서 잠잠할 것은 주께서 그것을 그에게 메우셨음이라. 그대의 입을 땅에 티끌에 댈지어다. 혹시 소망이 있을지로다. 자기를 치는 자에게 뺨을 돌려대어 치욕으로 배불릴지어다. 이는 주께서 영원하도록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며 그가 비록 근심하게 하시나 그의 풍부한 인자하심에 따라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 세상에 있는 모든 갇힌 자들을 발로 밟는 것과 지존자의 얼굴 앞에서 사람의 재판을 굽게 하는 것과 사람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는 것은 다 주께서 기쁘게 보시는 것이 아니로다. 주의 명령이 아니면 누가 이것을 능히 말하여 이루게 할 수 있으랴. 화와 복이 지존자의 입으로부터 나오지 아니하느냐. 살아있는 사람은 자기 죄들 때문에 벌을 받나니 어찌 원망하랴. 시인은 여호와의 분노의 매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한 것은 자기 자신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예루살렘의 고통과 아픔을 자신의 고통으로 받아들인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죄로 인한 진노의 잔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받으셨습니다. 그로 인해 우리의 끊어진 힘과 소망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렇기에 시인은 이제 그 고초와 재난을 기억한다고 말합니다. 그 고난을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소망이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왜냐하면 그 고통 너머에 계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무궁한 인자와 긍휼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고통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본 시인은 이 고난이 하나님의 본심이 아님을 깨달았습니다. 결코 자신을 슬픔 가운데 버려두지 않으실 것을 믿었습니다. 그렇기에 이제 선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잠잠히 구원을 기다립니다. 겸비한 마음으로 고통을 감내하며 잠잠히 하나님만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우리 눈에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고 따지며 괴로워하고 아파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아픔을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유다가 진멸되지 않게 하신 것처럼 우리가 고통으로 무너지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우리를 대신해 진노를 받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를 통해 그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 선하고 인자하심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아침마다 새로운 주님의 성실하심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를 온전히 구원하시고 회복시키실 소망을 품고 잠잠히 주님의 긍휼을 기다립니다. 우리의 힘이 아닌 주님의 자비하심으로 주님은 우리 안에 기쁨과 소망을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아침마다 새로운 주님의 성실하심을 바라보며 날마다 주님의 품 안에 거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기도함으로 마음에 새기겠습니다. 고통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본 시인은 고초와 재난에서 회복시키실 주님을 소망합니다. 그렇게 오직 구원이 여호와께만 속했음을 고백하며 잠잠히 기다리는 시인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시고 우리가 선하고 인자하신 주님의 얼굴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아침마다 새로운 주님의 성실하심으로 우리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